자, 38 정도. 요거는 원래는 3팁 줘야 되는데 지금 좀 길어요. 그래서 그냥 one tip만 주고 얇게 치겠습니다. 자, 한 번 잘 치니까 어때요? 완전 포지션이죠. 자, 여기서 요거 한 30% 느낌 팁, one tip도 괜찮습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한 번 더 되죠. 그러면 이것도 무회전, 이런 것도 한 40%만 치세요. 40% 무회전. 당점을 약간만 내립니다. 약간만 중상으로. 그리고 그냥 그 두께에다 눌러만 주세요. 자, 그럼 어때요? 힘조절이 또 됐죠. 그러면 또 한 번 더 눌러만 준다. 깊숙하게, 이렇게 깊숙하게 눌러주는 거예요. 아, 좀 얇았어요. 좀 더 두꺼웠어야 되는데, 얇으니까 내 건 힘이 세고 쟤는 약하죠. 그래서 이런 결과가 오게 됐죠. 자, 이건 어디 맞을까요? 자, 포지션을 한다. 여기다. 좀 뭐 내가 편하게 쳐도 돼요. 너무 천천히 칠 필요 없고요. 맞히기 좋은 두께로 친다. 그러면 20에서 21. 20에서 21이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재볼까요? 그럼 52. 그럼 30. 두 팁 반 맞는데요? 좋아요. 두 팁 반. 자, 그럼 그대로, 이건 너무 짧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. 사실 비슷한 결과라 천천히. 자, 그럼 어때요? 아주 이상적인. 또 여기서 40% 무회전 느낌 팁도 좋아요. 뒤를 수평으로 낮추시고 끝까지 눌러주세요. 조금 얇았어요. 자, 뒤로 숨었으니까 뒤돌리기로 가야겠죠.
아, 너무 천천히. 20 정도 맞을 것 같고요. Two tip 반 좋습니다. 자, 누르세요 그냥. 아, 너무 얇아서 길게 맞게 생겼네요. 길게. 얇으면 이렇게 길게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. 그러나 얇아서 일적구가 포지션이 안 됐죠. 조금 더 나왔어야 되는데. 예, 그러면 어떨까요? 앞돌리기? 이거 앞돌리기와 이건 안 되고, 비껴치기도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럼 앞돌리기.
아, 삼성. 아, 그건 이게 웨스트리나 웨스트리 어디
하하.
알았어, 내가 한번, 이 내용을 저기 문자로 나한테 좀 줘봐. 나 이거 나중에 보고 마탱이가 가면 일이야. 잘 저기 헷갈리잖아.
리버스.
그러니까 그래. 아니 그거는 결국은 돈이잖아. 돈이 있으면 가서 주재도 하고 만나서 일을 추진해야지 이 사람들이 하는 건 괜찮아.
자, 2포인트 정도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3, 2팁 반 정도, 2팁 정도만 주고 치겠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꽉 잡습니다. 조금 길게 잡아요. 그리고 무회전에 40% 정도 끝까지 치고 난 다음에까지 큐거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. 예. 그러면 길게 잡으면 부딪힘이 생겨요. 부딪힘이. 아, 이거 브릿지 못 잡았네요. 겨우 맞은 게 이 브릿지를 꽉 잡았잖아요. 이거 직접 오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. 브릿지를 잡았을 때 내공이 처지지 않고 적구와의 부딪힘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보세요.
자, 얇았는데도 어때요? 얇았는데도 오죠? 자, 지금도 20이 좀 위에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일적구는 먼저 이렇게 내리고, 여기 있으니까 너무 천천히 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22, 이렇게 가면 22 정도 된다. 그러면 30 정도 온다. 맞는다. 딱 맞네요. 두 팁 반. 이건 근데 3팁을 주겠습니다. 일적구가 많이 올라온 관계로 21 정도 맞았죠.
말씀 우리가 자신이라고 있다니까 후에
자, 이게 어때요? 너무 천천히 친 거예요. 이게 조금 더 세게 쳐서 일적구가 좀 더 나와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지금은 비껴치기, 뱅크샷도 있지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비껴치기. 근데 이게 비껴치기가 잘 치면 또 포지션이에요. 왜냐면 하나, 둘, 셋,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. 완벽한 포지션은 아니더라도 그렇다고 천천히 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
가서 공사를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과정인데
너무 두껍네요. 예, 얇게 치긴 약간 키스가 섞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얇게를 못 쳤네요.
그래요?
자, 이거 어렵네요. 자, 뒤돌리기, 앞돌리기. 이런 경우에 이거 끌지 마세요. 이거 끌려고 그러니까 얇아도 없고 두꺼우면 너무 끌리고 그러는 거예요. 중요한 게 뭐냐, 여기서 회전을 줬으면 전혀 이 공을 끌려고 뒤로 끌려고 그러지 말고 적구를 부딪히고 꽉 잡고 그냥 빵 하고 부딪히세요. 이렇게. 예. 그 부딪히는 힘으로 자동으로 끌릴 수 있게 해야지, 내가 끌다 보면 덜 끌리고 덜 두께에 예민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이거 길게는 없죠. 천상 짧게 밖에 없네요. 짧게 키스가 섞이나요? 약간. 그래서 약간 섞이고 얇게 치면 키스니까 좀 두껍게 치니까 어떻게 돼? 그래도 키스가 있는데,
개발행위 허가만 난 거지.
그러면 얇게 때려서 뺀다. 근데 너무 얇아도 키스다.
거기 개발행위가 허가만 나 있대요. 저는 그 소리고프나 거기가.
이런 식으로 타이밍만 빼줘야죠.
다시 처음부터
자, 지금 이거 뒤돌리기, 키수가 섞여요. 이것도. 그럼 앞돌리기, 아까 말씀드린, 여기서 앞돌리기를 치는데, 끌지 마세요. 끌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적구를, 브릿지 꽉 잡고 적구를 꽝 하고 때리세요.
그렇죠. 그 사장님 지금 그 허가 난 거니까는 처음에는 개발하면 그렇게 안 나고요. 이번에 그 연장해서
자, 얇게.
아, 중요한 건 연장을 한 번 더 하셔야지. 건축가를 다 끊어야 돼.
아, 국물 다 났어?
네.
아직 안 났지. 오래 걸리지.
네.
예, 예, 예.
<coughs> 자, 비껴치기 회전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길게 잡습니다. 길게 잡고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적구가 내공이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여기서 내공 보지 마세요. 그리고 그대로 모든 공을 칠 때는 적구가 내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이건 어때요? 뱅크샷 아니면 비껴치기인데, 비껴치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죠? 그럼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끝까지 이 때리는 거 말고 꾹 누르는 거로 깊숙이 좀 자신 있게. 아유, 눌렸나요? 그렇죠.
그 사람한테 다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30개월이라고.
아, 이건 대회전을 직접 볼 건지 여기서 끝오름을 볼 건지 확실해야 돼요. 세게 치면 요 사이로 빠집니다. 요 사이로. 그래서 이거는 직접이다 아니면 끝오름이다. 직접 보겠습니다. 직접. 그래서 좀 길게 잡습니다. 길게. 좀 세게. 끝오름이 좀 만만치 않은 그런 애매하기 때문에 오히려 길게 봐서 정확하게 설정을 하는 게 유리하겠죠.
자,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포지션 볼을 연습을 하시게 되면 내가 이게 연습한 볼이 나왔네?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장타로 연결되는, 또 장타를 치고 나서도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이왕이면 득점을 먼저 연습하시고 거기에 이제 좀 익숙해지신다면 포지션 연습을 같이 하셔서 하이런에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